안녕하세요. 오늘은 괴수들의 제왕인 고질라를 소개하겠습니다. 고질라는 시리즈마다 쇼와, 헤이세이, 밀레니엄, 몬스터버스로 시리즈가 네 개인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몬스터버스의 고질라를 기준으로 하겠습니다. 몬스터버스 고질라의 길이는 이백팔십 미터, 무게는 구만 톤에 이른다고 합니다. 고질라사우루스가 방사능에 노출되어서 거대 괴수가 되는 설정이에요. 그리고 고질라의 이름은 일본어로 고리라와 고래를 뜻하는 쿠지라를 합쳐서 고지라가 된 겁니다. 일본에서는 고지라고 하지만 우리나라에서는 고질라로 번역됩니다. 그리고 고질라의 가장 강력한 기술이 바로 입에서 내뿜는 브레스, 방사였습니다. 원래 고질라는 천구백구십팔 년 처음 씨지로 나왔는데요. 그 당시에는 원작을 파괴한 고질라였기 때문에 이천십사 년에 현대 고질라가 나오게 됐습니다. 등에는 이렇게 골판이 많이 나 있습니다. 지금까지 킹 오브 몬스터 고질라를 소개했습니다. 재밌게 봤다면 좋아요나 구독을 눌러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